노도현 팀명 남기석 일병의 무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기자랑 준비한 팀들의 공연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 지금 집계가 됐나요? 지금 하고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백호부대, 자, 이거 좀 아쉽긴 한데 우리 아, 마지막으로 포상휴가 한 장 더 갈까요? 연대장님, 포상휴가 딱 한 장 더 갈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제 넌센스 퀴즈로 한번 갈게요. 넌센스. 우리 백호부대 우리 장병들이 얼마나 센스가 있는지 한번 제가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센스예요. 어, 사자는 포유류죠. 그쵸? 뱀은 파충류입니다. 거북이는 무슨 류일까요? 백호. 틀렸습니다. 넌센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너무 느려. <laughs> 뭐라고요? 틀렸습니다. 넌센스입니다. 틀렸습니다. 넌센스예요, 넌센스. 포유류 아까 나왔죠? 포유류, 뭐 파충류 이런 류 아닙니다. 자, 무슨 류일까요? 빨리 가요. 그런 거 아닙니다. 말 아닙니다. 단어예요, 단어. 무슨 류? 어렵나요? 어렵죠? 우리 저기 주황색 형님 무슨 류요? <laughs> 아닙니다. 자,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들어보고. 네? 네? 껍질 아닙니다. 거북이는 빙바리였습니다. 아, 아 근데 상을 좀 많이 주셨네.
자, 일단 그러면 대대장님들을 좀 앞으로 모셔볼까요?
네, 대대장님들을 무대로 좀 잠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대장님 어디 계십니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과연 어떤 대대 목소리가 더 크나?
자, 일 대대! 이 대대! 삼 대대! 아, 좋습니다. 어우, 대대장님들이 멋있으네요, 또. 확실히 또, 예.
잠깐만, 여기가 이 대대죠? 이 대대. 이 대대.
네. 아, 아이고. 자, 아, 허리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자, 한 가지 그 소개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확실히 또, 네.
다 이제 중령님들이신데, 이 대 대장님 어디 계십니까? 이 대 대장님이 두 분에 비해서 약간 안 되시나요?
<laughs> 짬밥 얘기하신 건가요?
에, 아, 나 이게 아직까지 미스테리야. 내가 십 년 전에 군생활 할 때 그랬어.
<laughs> 아, 우리 장병.
왜냐면 우리 대대장님이 중령 진이어가지고 중령 진이어가지고 내가 그때 그런 적이 있었는데 아니시죠? 희생이었죠? 알겠습니다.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일대대장 임창현 중령입니다. 오늘 아, 여러분들 이렇게 즐겁게 노는 걸 보니까 아, 오늘 그 특히 우리 일대대 여러분들이 정열적으로 노는 모습에서 아주 기뻤습니다. 일대대 화이팅!
아, 역시 패기가 넘치네요. 자, 다음 이대대 대대장님.
어, 오늘 의미 있는 그 양구의 행사에서 우리 백호부대원이 함께 하나가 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우리 이대대원들의 희생의 모습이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이대대 화이팅!
아, 멋있습니다.
자,
질 수 없죠, 우리 삼대대 대대장님.
재우야, 재우야 진정해라. 예, 청춘 양구의 기운을 그대로 여러분들 다 받아가지고 항상 예, 건강하고 오늘처럼 정열과 패기가 넘친 우리 백호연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 대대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네. 역시 대대장님이야 또. 우리 장병들 못지않게 또 패기가 넘치십니다, 세 분 다. 네. 그러면은 이제 세 분께서 어, 우리 오늘 또 수상하는 장병들에게 직접 전달을 해주겠습니다. 우리 판넬 준비됐나요? 판넬 혹시 준비? 네, 판넬 좀 갖다 주세요, 우리 스태프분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자, 먼저 인기상부터 우리 삼 대대 대대장님 문호성 준영님께서 네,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벌, 직접 발표를 해주시죠.
두구두구. 자, 여러분 다 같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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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인기상은요?
인기상은 칠중대 노도네야.
축하드립니다! 실중대 노도네요!
야!
어디 계신가요?
너도네요.
네, 나와주세요. 아, 네. 네. 아, 인기상 노도네요. 네. 랩을 또 멋지게 해주셨죠. 네. 자. 네, 직접 드리겠습니다. 네. 인기상입니다. 노도네요. 네, 주시면 됩니다. 네.
야, 인사 같은 거 없나요? 인사? 자.